안녕하세요. 꿈꾸는교회 디아스포라들의 새벽 이슬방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보호하신 은혜와 예배케 하여 주시오니 감사드립니다. 천국을 허락받은 우리들, 영생을 얻은 우리들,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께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용기를 가지고 새해를 출발합니다. 은혜로운 한 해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바라옵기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시편 62편 1절로 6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봉독해드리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세미하신 음성이 여러분 모두의 귓전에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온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들게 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예, 오늘도 허락하신 새날 다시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허락하신 날이 은혜와 진리로 충만할 뿐만 아니라 어디에서 무엇을 하시던 어떤 계획 속에 출입을 하시던 오늘 한 날이 영혼도 잘 되시고 범사도 잘 되시고 육체도 강건하여져가는 은혜의 한 날이 되어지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진정 의지해야 할 대상, 진정 의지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한 해를 출발하는 여러분, 한 해 동안 진정 의지해야 될 대상이 누군가를 마음속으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고 다짐하는 귀한 새해 출발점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제가 다시 1절로 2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는 은혜의 한 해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어떻게 하면 흔들리지 아니할까요? 반석이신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믿음의 대상으로 삼을 때에 하나님이 전혀 요동치 아니하는 은혜의 새해를 저와 여러분에게 보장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직 그만이라는 말씀이 중요합니다. 오직 그만이라는 말씀. 우리 인생의 구원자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신 줄로 믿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세주가 되시고 우리 인생의 목자가 되어주신다는 겁니다. 그분을 향하여 우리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요새가 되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한 해 살아가시면서 어떤 환난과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는 한 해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만을 바라볼 때 우리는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는, 소위 말하면 요동치 아니하는 생애가 되어질 것입니다. 다시금 제가 8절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8절 말씀에 보면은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리로다. 아멘. 시시로 매일매일 의지해야 할 대상, 평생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말은 시인은 지금 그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싶어하는, 잠깐만이라도 마음을 놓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분께로부터 시선이 떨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의지해도 안 되고 눈에 보이는 권력을 의지해도 안 되고 오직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날마다 토해낼 수 있는 기도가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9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아멘. 여러분, 인생이 뭔가를 지금 시인은 말합니다. 인생은 입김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또 속임수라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10절에서는 재물이 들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 거기에 소망을 두지 말라는 거죠. 사람을 의지하는 돈이나 권력 같은 것을 가지고는 나를 구원해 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생명이나 중요한 것들이 상처를 입고 문제가 생기면은 돈으로는 안 된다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도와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도와주실 때 그것이 진정한 도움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시요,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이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요새가 되시고 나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라는 고백이 날마다 우리의 고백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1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였도다. 아멘. 우리 인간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모든 일에 불에서나 물에서나 재난에서 사자 굴에서 감옥에서 건질 수 있는 이는 전능하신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거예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우리가 다닐 때, 엄청난 위기가 우리에게 찾아왔을 때 저와 여러분을 하나의 삶 속에서 구원하시고 건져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대로 사람들이 가지고 있어봐야 얼마나 가지고 있고 없어봐야 얼마나 없는 것입니까? 별 차이 없다는 거예요. 있는 것이나 없는 것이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것이 입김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모릅니다. 그거 가지고 폼 잡으려고 하지요. 그래서 우리 자랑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것만 위대한 일이고 그 외에는 참으로 대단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조금 잘할 뿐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모든 데서 건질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사탄과 마귀 또는 악에서도 우리를 하나님이 충분히 넉넉히 건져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귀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절대로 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우리는 마귀 없는 곳에 살 방법이 없습니다. 사실. 잘 들으십시오.
마귀도 항상 같이 살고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십시오. 예수님의 생애를 한번 보십시오. 마귀가 항상 따라 붙어 있습니다. 마귀가 따라다닙니다. 마찬가지로 마귀가 우리를 안 따라다닌다고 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에덴 동산에도 마귀는 있었습니다. 예. 다윗도 사탄이, 사도 바울도 마귀가 넘어뜨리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도 마귀가 늘 흔들어서 죄를 범하게 만들잖아요. 혹자는 말합니다. 예수 잘 믿으면 사탄이 멀리 도망가는 줄 알고 있는데 멀리 가기는 뭘 멀리 갑니까? 그렇지 않아요. 항상 같이 있는 것이 마귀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사라지면 그때부터 마귀는 나를 지배하고 나를 흔들어대기 시작합니다. 한순간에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옛날에 읽은 책 가운데 오월동주라는 단어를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단어가 나옵니다. 오월동주라는 말이 나오는데 중국 오나라와 월나라가 있었는데 원수관계였습니다. 근데 한 배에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원수도 같이 사는 게 세상입니다. 오월동주가 이 세상입니다. 마귀가 뭘 멀리 있는 줄로 아십니까? 마귀가 여러분이 잠을 자면 그 마귀는 여러분 옆에서 잠을 자고, 여러분이 밥을 먹으면 마귀도 옆에서 뭔가를 먹고 있는 것이 사탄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사탄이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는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원칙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오직 예수 잘 믿는 사람은 사탄이 절대로 넘어뜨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외에는 다 넘어뜨립니다. 밀가부르듯이 갖고 노는 거예요. 100가지, 1000가지 길이 너무 많아가지고 뚫고 들어가든지 지붕으로 문을 만들어 들어가든지 사탄을 막아낼 수 있는 방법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이 나의 산성이 되시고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여호와의 눈이 늘 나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을 보고 겁내서 사탄이 나를 못 넘어뜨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 중심이 온전히 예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있을 때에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는 밖의 공격도 이겨낼 수 있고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온갖 원망, 낙심, 좌절, 미움, 시기, 걱정, 근심, 불안, 염려까지도 이겨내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을 어떻게 이길 수 있나요? 내 스스로는 사실 못 이깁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주장하실 때 내 마음을 이길 수 있습니다. 결국 주님을 의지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항상 근심에 쌓인 삶을 살아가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주님을 믿으면 승리하는 역사가 오늘 또 내일 또 세상 끝날까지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마귀가 한 길로 왔다가도 일곱 길로 물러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를 파괴하는 모든 세력이 다 예수의 이름 앞에, 믿음 앞에 물러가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이 정말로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그분만 꼭 붙잡고 의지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 확실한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시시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매일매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평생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러운 마음이든 죄로 물든 마음이든 하나님 앞에 토해내는 인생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웃기는 권력도 의지하지 말고 돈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는 마귀가 없는 곳에 살 길이 없사오니 순간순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오직 예수님만을 붙잡고 살아갈 때 마귀는 떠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마음의 왕좌에 주님께서 주인으로 앉으셔서 내 마음을 날마다 다스려 주심으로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온갖 원망, 낙심, 좌절, 미움, 시기, 걱정, 근심, 불안, 염려도 이겨내고 승리하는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귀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물러가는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